역사의 나비 효과. 스페인 예수회와 임진왜란이 관련되어 있다고. 16세기 스페인의 예수회는 일본에서 활발하게 선교 활동을 벌이고 있었어. 당시 예수회는 단순한 종교 집단이 아니라 무역과 정치에도 깊이 개입하고 있었지. 예수회는 철포를 일본에 들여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어. 이후 예수회는 일본 다이묘들과 교류하며 무기 거래를 도왔고 일본 전국시대의 무기 기술이 급격히 발전하는 계기가 됐지. 철포는 일본 전국시대의 전쟁에서 혁혁한 공을 세웠고 이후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전국을 통일하는 데 큰 역할을 했어. 히데요시는 강력한 무기와 군사력을 바탕으로 밖으로 눈을 돌려 조선을 침공하는 임진왜란을 일으켰지. 당시 일본군은 서양식 철포 부대를 운용했는데 조선군은 이러한 화력에 상당히 고전했어. 이 철포 부대의 등장은 예수회와 유럽의 기술 도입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거야. 재미있게도 임진왜란 이후 조선은 예수회와 간접적으로 접촉하게 돼. 명나라 장군 이여송이 임진왜란에 참전할 때 예수회 출신 서양인들이 명군의 고문으로 활동하며 조선에 서양 문물을 전했어. 전쟁 이후 조선은 서양의 천문학과 군사기술에 관심을 가지게 돼. 스페인 예수회의 선교와 무역 활동으로 일본의 철포가 도입되고 이로 인한 일본의 군사력 강화가 임진왜란으로 이어진 간접적인 나비 효과가 벌어진 거지. 세상의 작은 흐름이 결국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큰 파장을 일으키는 것이 바로 역사의 묘미 아닐까?